그러면 이제 제 마음대로 한번 가볼게요. 바다까지. 중간에 곰만 안 만나면? 이거 보니까 지금 완전 적적하고 곰 안 나올 것 같아. 곰의 기억자도 못 봤어 지금. 여기가 왠지 뚫려있는 게 여기가 길인 것 같아. 어? 오씨. 오씨. <laughs> 살려줘. 살려줘. <laughs> 저거 쏜다. 쏜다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와, 저 곰, 저 콧소리 있잖아요. 저거 듣자마자 나 진짜 귀에 소름이 돋았어. <laughs> 저거 늑대 같은데? 어? 늑대 두 마리 있어. 나 총알 짱 많네? 41발이나 있네? 무서울 게 없잖아. 아니, 무서울 건 있어. 나 죽기 싫어. 해변 도시 건설 부지. 저기 있네. 집어넣어버렸네. 하, 늑대 3마리거든요? 아이씨! 아, 짜증나. 아, 물렸어. 아, 나 총 쏠려고 그랬는데. 활이 더 나은가? 나 활을 더 잘 쏘는 것 같아. 내 옷. 내 옷! 아, 내 모자! 총 쏘는 줄 알았는데. <laughs> 그니까, 나도 총 쏘는 줄 알았어요. 나도 나한테 깜빡 속았어. 짖든 말든 그냥 가라고요? 알겠어. 그냥 갈게. 여기 있는데? 이거는 무시 못하겠어. 어떡해. 아, 아이씨!
Oh, it's getting dark out here.
또 온다, 또 온다.
Time to look for shelter.
아, 제발. 제발. 아, 진짜 짜증나! <laughs> 저리 가라고. 오지 말라고.
Need some first aid.
아, 짜증나. 아, 엄마, 늑대들이 나 괴롭혀. 엄마.
<laughs> 아니, 내가 화살을 더 잘 쏘는 것 같아가지고 화살로 바꾸려고 했는데 <laughs> 그 사이를 못 참고 제가 덮쳤잖아요. 아, 진짜 짜증나. <laughs> 세 번 만났는데 총은 장식이고 주먹질. <laughs> 아, 나 원펀맨임. 다 덤벼. 다 덤벼. 원펀맨인데 왜 줍냐고? 아, 그래서 탄피 다시 버림. 탄피 안 줘도 돼. 탄피는 안 줍지만 탄약은 주워야 돼. 그게 바로 내 마음의 양식 같은 거여가지고 많으면 많을수록 되게 풍족해지고 사람이 여유가 넘쳐지거든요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버리지 마. 총알이 많은 <laughs> 이유를 알겠다고. <laughs> 아니, 왜 이 냉장고 진짜 킹받아. 왜 이만큼만 여는 거야? 그냥 활짝 열면 안 되는 거야? 왜 이만큼만 열리게 돼 있는 거야? 킹받는 냉장고. 킹장고. 킹장고. 어, 숫돌! 숫돌이 과연 쓸모가 있을까? 내가 도끼를 여기서 한 두 개 주운 것 같은데? 두 개인가 세 개인가? 늑대 도끼로 상대해야 되니까 필요해 <laughs> 보임. 아, 진짜 왜 그러냐? 놀리지 말라고. 나 원펀맨이라서 도끼로도 이길 수 있다고. <laughs> 아, 펀 아니라고. 펀맨 아니라고. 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놀리는데 창의적이지? 왜 이렇게 잘 놀리는 거임? 가자. 늑대. 늑대 덤벼! 늑대 나와! 늑대 저기 있다! 저 자식. 평평한 곳. 여기가 평평하네, 도로. 야, 여기야. 달려올 때, 달려올 때. 잡았다! 오호호호호호. 오호호호호호. 이거 근데 수확하다가 늑대가 나한테 꼭 달려들진 않겠지? 내 친구의 원수! 하면서.
그렇게까지 우애가 깊어 보이진 않던데? 너네 갬플이지? 친구 없지? 메롱. 수확하고 고개 들어보면 눈앞에 있을 때도 있다고? 끔찍한데 그거는? 여기 너무너무 무서운 사냥꾼이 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늑대들이 다 이제 여기 안 오나? 아직 소문을 못 들은 아싸 늑대가 있을 거야. 아싸 늑대 잡으면 돼. 친구들이랑 수다 떠는 걸 피곤해하는 늑대가 있을 거라고. 아니, 아까는 많았는데 왜 다 없어졌어, 진짜? 헉, 이거 동물들이 나를 따돌리는 거 아니야? 알고 보니까? 아까 너네끼리 여기서 잘 놀고 있었잖아. 어디 갔어? 왜 나랑 안 놀아? 나랑 놀자. 차 하나 털면서 늑대가 오기를 기다려야겠는데요? 어? 이 차 눈에 파묻혔어. 어떡해? 괜찮으세요? 근데 눈이 어떻게 여기 차 안에 들어간 거지? 창문이 다 닫혀있는데? 문도 다 닫혀있는데? 오잉? 오잉? 눈이 어떻게 이 안에 들어간 거지?
I'm getting tired.
피곤해지지? 이때 카드 한 판 더. 피곤할 때 카드 한 판 더. 이제 됐다. 빨강. 이제 자. 12시간 잠자기 한다고 해서 얘가 12시간을 자질 않거든요? 금방 또 일어나요. 얘는 피로가 너무 빨리 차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푹 자게 냅두는 거야. 어? 어잉? 해가 졌는데? 어잉? 왜 오늘따라 또 푹 잤냐? 아니 원래 맨날 자다 일어나잖아. 너 왜 그러냐? 해 떠있을 때 딱 일어난 다음에 나가려고 그랬는데. 가자. 와, 이렇게 집도 많고. 아니 생존 모드 해볼만 하지 않을까? 이렇게 집이 많은데? 이 마을에 온다면은, 이 마을까지 무사히 도착한다면. 여기 되게 집이 많아. 너덜거리는 군화. 오, 뭐야 이 사람? 이 사람 군인인가봐. 안녕. 군인의 차 안녕. 출퇴근자의 비애. 아, 저 군인 아저씨가 차를 타고 여기로 출퇴근을 하려고 했는데 길이 다 무너진 거야. 차로 갈 수가 없는 거지. 무너져가는 고속도로. 무너져가는 고속도로. 지하실. 지하실 가야 돼. 여기에 지하실이 있다고? 아하. 버려진 해리스 가옥. 지하! 여기다.
여기구나. 다 분해해. 다 부셔. 뭐든 일단 부수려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, 일단 부시고 보는 거지. <laughs> 일단 부셔, 일단 부셔. 이 데크도 부시면 딱 좋을 텐데. 이 계단도. 이 계단 없어도 여기 오르내릴 수 있잖아. 이 정도는 그냥 다리를 좀 번쩍 들면 올라갈 수 있잖아. 계단도 부실 수 있는데. 나 도끼 있는데. 눈보라면 굳이 안 나가는 게? 아, 옷 내구도 다를까요? 옷 젖으면 내구도 닳나? <gasps> 옷들이 추워하고 있었어. 안 돼, 녹여! 옷 녹여! 안 돼! 근데 이제는 진짜로 물을 끓여야 돼요. 이제 그만 끓여야겠다. 이제 충분히 물 끓인 것 같거든요? 커피도 많이 끓였고. 하루 종일 물만 끓여가지고 피로가 별로 안 달았어. <laughs> 어둠 속에서 카드, 아니 이게 진짜 다행이라니까? 만약에 조명이 없을 때는 카드를 칠 수 없습니다가 나왔으면 진짜 미쳐버렸을 거야. 카드도 못 치고 잠도 못 잔다? 그럼 뭘로 시간을 보내? 너무 끔찍한 게임이 됐을 거야. 어둠 속에서도 카드를 칠 수 있다는 것에 나는 감사. 1kg만 비우면 되는데? 1kg! 1kg를 어떻게 비우지? 좋은 생각이 났어. 수리할 수 있는 거 수리하고 버리고 가자. 이러면 0.1. 그럼 물 마시고 나가. Good! 전략왕. 가자. 이제 갑니다. 이제 갈 곳은, 아, 뭐야. 0.31 남았잖아, 아직. 아, 왜 아직도 3일이 안 갔냐고. 말이 안 되잖아. 하룻밤 더 자야겠네. 나 완전 상쾌하게 딱 나왔는데 갈 준비 다 해가지고. 아, 최고의 작전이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. 6시간 카드 쳐. 에, 카드 되게 좋아하네. 자고 일어나면 딱 눈보라 끝일 예정이거든요? 그렇죠? 딱이죠? 이젠 안 보고도 지하실을 나갈 수 있는 고수가 됐다고? 좀 어둡긴 한데 좀 많이 어둡네? 근데 그냥 갈래. 난 고수니까.